안녕하십니까? 네, 전국에 있는 호텔, 모텔 매매 전문, 모텔 황제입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 이제 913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세 번째 시간이죠. 네, 등록 임대주택, 양도소득세가 어떻게 강화가 됐는지, 그 요건이 어떻게 강화가 됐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택, 임대주택, 등록된 임대주택은 양도소득세 이제 감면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부에서 그 가액이 기준이 신설됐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주택을 여러 채 이제 보유를 하고 있으면, 주택을 이제 많이 임대를 주시죠. 네, 임대를 주시는데, 예전에는 이제 임대를 주시면서, 이제 임대인과 임차인들이 이제 많이 이제 합의를 하죠. 주민등록 주소를 이전을 안 한다는 조건, 그렇죠? 또 아니면은 종합소득세에서 임차인이 공제를 받지 않는다는 조건, 또 그리고 확정일자를 받지 않는다는 조건, 이런 다양한 조건에 의해서 임대인들이 좀 탈세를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 이런 불법행위나 편법행위를 많이 하고 그랬었는데요. 그런 거를 이제 정부에서 많이 이제 종용을 했죠. 네. 임대주택을 등록을 해서 주택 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하게 되면, 향후에 주택을 매매를 할 때, 양도소득세를 감면을 많이 해주겠다. 네, 그리고 서울이나 수도권 같은 경우는 주택에 대한 공급량보다 수요량이 현저하게 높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 해결책으로 찾기 위해서 임대를 좀 많이 줘라. 네, 그런 거를 이제 권장하기 위해서, 해소하기 위해서 주택 임대주택을 등록을 하는 거를 많이 이제 회유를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혜택을 많이 주기 때문에 주택 임대 사업자로 현재 이제 많이 등록을 하셨는데요. 그래서 이제 현행법상 보시면은 여러분들 913 부동산 대책 이전에 현행법상을 보시면 등록 임대주택 있지 않습니까? 예. 등록 임대주택 중에 국민주택 규모 이하입니다. 국민주택 규모.
규모 이하만, 네. 국민주택이라는 거는, 예, 주거 전용 면적이, 예, 25제곱미터 이하죠. 네. 그래서 모든 임대주택을, 등록된 임대주택을 혜택을 주는 게 아니라, 네, 국민주택 규모 이하로 등록된 임대주택이죠. 네, 이하에 대해서, 등록 임대주택에 대해서 양도세를 이제 감면해 주는 혜택을 줬습니다. 네, 양도세를 감면해 줄 테니, 예, 당신들이 보유하고 있는 주택을, 예, 임대로 많이 줘라. 그리고 임대 등록, 주택 임대 사업자로 등록을 많이 해라. 네, 이렇게 많이 이제 유도를 했죠. 네, 그래서 이 요건에 충족하려면은요, 그 해당 주택이 국민주택 규모 이하입니다. 규모 이하인데요. 네, 수도권인 경우에는 85제곱미터죠. 85제곱미터 이하. 수도권인 경우, 그러면 주거 전용 면적이 25평 이하고요. 수도권 위에, 예, 그렇죠. 수도권 밖에 읍면 지역, 수도권 밖에 읍면 지역은 주거 전용 면적이 100제곱미터, 네, 이하인 경우에 이렇게 100제곱미터이면은 주거 전용 면적이 30평이네요. 네, 그렇게 해서 이 요건에 충족하면은 정부에서 어떤 혜택을 줬냐면은요, 양도소득세, 네, 100%, 네, 감면 혜택을 주었습니다. 임대 기간은 몇 년이죠? 네, 그렇죠. 10년 이상. 10년 이상, 예, 보유하고 있는 주택을 임대를 줬을 경우에, 예, 10년 이상 줬을 경우에는 그 주택을 향후에 양도하더라도, 양도 차익이 발생하더라도 양도소득세, 비과세 혜택을 준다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2018년 12월 31일, 올해 12월 31일까지 취득하고요. 네, 그리고 네, 취득일로부터 취득일로부터 몇 개월이죠? 네, 3개월이죠. 3개월 이내. 3개월 이내에 임대 등록하는 경우, 3개월 이내에 임대 등록하는 경우에 이런 양도소득세 혜택을 줬고요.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혜택을 드렸죠. 네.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혜택을 줬습니다. 네, 어떤 식으로 줬냐면, 8년에서 10년 미만 임대하는 경우, 8년에서 10년 미만, 10년 미만을 임대하는 경우요. 임대하는 경우에는 장기보유 특별공제 50%까지, 50% 이렇게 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10년 이상 임대하는 경우, 이 최하 이제 8년 이상은 임대하라 이거죠. 10년 이상 임대하는 경우, 이 경우에는 장기보유 특별공제 70%까지 줬습니다. 70%까지. 네. 그러면 여기서 의문사항이 하나 있죠. 여기 보시면은 양도소득세 10년 이상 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하면은 양도세 100% 감면해 준다고 그랬는데, 여기에서는 양도소득세가 100% 감면인데 여기에서는 뭐 장기보유 특별공제 70% 해준다고 그래요. 네, 이 내용은 뭐냐면 여러분들 그 다주택자는 이제 예를 들어서 설명할 때도 이 내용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자주택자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했을 때 3년에서 4년 이상, 4년 미만 보유했을 경우에는요, 10% 장기보유 특별공제 10%입니다. 최하 3년 이상 보유했을 때, 이렇게 해서 10년 이상 보유해야만이 30% 공제 효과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다주택자나 토지, 상가, 호텔, 모텔이죠. 상가 같은 경우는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이렇게 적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1주택자는 원칙적으로 비과세죠. 네, 비과세.
예외적으로 고가주택, 9억을 초과하는 경우, 9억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초과분에 한해서 여러분들 양도소득세 납세 의무가 발생하죠. 네, 이런 경우에는 3년에서 4년 미만 보유했을 때에는요, 24% 공제를 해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10년 이상 보유했을 때는 최대 80%까지 공제를 해드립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기에서 100% 감면이라고 여러분들이 이야기하는 거는 어떻게 이해를 하시면 되냐면, 1주택자가 10년 이상 보유했을 때, 10년 이상 보유했을 때 80% 공제를 받고 남은 부분에 대해서는 양도소득세 이제 과세 표준이 이제 산정이 되겠죠. 그럼 양도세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하셔야 되는데, 이제 이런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비과세 혜택을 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받는 경우, 다주택자였습니까? 다주택자, 주택을 두 채 이상 보유하신 경우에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를요, 이런 식으로 공제를 받거든요. 이런 식으로. 네. 그런 경우에는 여러분들 8년에서 10년 이상, 10년 미만으로 임대했을 때에는 최대 30%지 않습니까? 10년 이상 보유해야 30% 공제를 받는데, 이런 경우에는 50%까지 공제를 해준다는 이야기고요. 10년 이상 임대를 했을 때 최대 70%까지 공제를 해준다는 겁니다. 그러면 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했을 때 30%에서 최대 장기보유 특별공제 20%에서 40% 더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는다. 네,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기존 법률상은 세법상 이렇게 혜택을 줬다. 이러한 요건 하에, 이러한 이제 혜택을 줬는데요. 이번에 이제 개정된 법률을 보시면 여러분들 아주 까다롭게 개정이 됐습니다. 한번 적어볼까요? 예. 등록 임대주택 양도세, 등록 임대주택 양도세, 양도세 감면 요건으로서, 감면 요건으로서 주택가격 기준을 신설했다 이거죠. 예. 주택가격 기준을 신설했다 이겁니다. 예, 그렇다면은 기존의 요건 플러스 또 요건을 충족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 요건이 뭐냐면, 임대 개시 시, 취득 당시가 아닙니다. 네, 임대를 줄 때, 네, 임대 개시 시 수도권, 임대 개시 시 수도권은 주택 가격이 6억, 그리고 네, 수도권 이외의 주택의 경우에는 네, 3억 이하, 3억 이하의 주택에 한해서 적용이 한다. 네, 이겁니다. 주택에 한해서. 네, 그리고 이제 이러한 이제 혜택을 보려면은요, 양도소득세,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을 보려면, 주택의 면적이 수도권인 경우 85제곱미터 이하, 수도권 밖의 읍면적은 100제곱미터 이하의 요건을 충족하고요. 그렇죠? And 그리고 충족하고, 그리고 네, 임대 개시 시 수도권에 있는 주택은 6억 원 이하, 수도권 이외의 지역은 주택 가격 3억 이하의 요건을 충족했을 때 네, 이러한 혜택을 준다 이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적용 시기는요. 예, 개정된 법률을 적용하는 시기는 해당 말씀드린 내용은 이제 대통령령으로 정해지는 거기 때문에 바로 적용이 됩니다. 국회 동의가 필요 없는 내용이에요. 네, 그래서 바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913 대책 이후부터 예, 바로 적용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9월 13일 이후부터 바로 적용된다는 거죠. 13일부터요. 그 이전에는요. 그 이전에는 예, 기존의 법률을 그대로 적용한다는 이야기인데요. 그 이전의 요건인 어떤 요건이 충족이 되냐면 9월 13일 대책 이전에 예, 매매 계약을 체결하시고, 매매 계약, 주택에 대한 매매 계약을 체결하시고, 그리고 또 하나 요건이 충족이 되죠. 단순하게 계약만 체결되면 안 되고요. 계약금, 예, 계약금을 예, 매수인이 매도인에게 계약금을 예, 지불한 경우에 한하여 예, 그러면은 다시 뒤집어서 말씀드리면은 9월 12일까지 매매 계약을, 주택에 대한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9월 12일 전 12월까지 매수인이 매도인에게 계약금을 지불한 경우에 한하여 기존의 법률을 그대로 적용하고 9월 13일부터는 요건이 하나 더 충족이 시켜야만이 이러한 혜택을 주겠다 이러는 거죠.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번 볼까요? 이 요건이 조금 많이 해당이 될 것 같아요. 강화를 적용되는 게, 갑이요. 갑이 주택이 세 채가 있습니다. 세 채. 세 채 중 그 중에 하나가 강남에 있는 A 아파트인데요. 시가가 25억이고요. 25억에 매수를 했고요. 그 다음에 해당 주택의 전용 면적이 25평이라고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정을. 그러면은 예전 같으면 주택 규모 이하기 때문에 이 요건을 충족하기 때문에 이러한 혜택을 볼 수 있죠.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하게 되면. 그러나 앞으로는 9월 13일 이후로는요, 여러분들 시가가 서울 같은 경우, 수도권인 같은 경우 6억 이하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25억이기 때문에 해당이 안 되죠. 네, 해당이 안 됩니다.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갑은 해당 주택을 임대 등록을 하더라도 이러한 혜택을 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상당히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감면 혜택을 못 받기 때문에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이런 거는 좀 많이 살펴보셔야 되고요. 양도소득세 감면 혜택이 없기 때문에 특별히 임대주택으로 등록할지는 한 번 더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네, 해당 사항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이제 기존에 이제 주택을 보유한 주택을 현재 임대를 주고 계신다면 그 현행 그 기존의 법률상 그대로 이제 적용을 받기 때문에, 그대로 적용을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가 1세대 고주택 고가 1주택을 보유한 잔지 아니면 1세대 두 채 이상 보유한 보유자인지를 보셔가지고요. 장기 보유 특별공제까지 받을 수 있는 요건에 충족하시게 되면 양도소득세를 향후에 여러분들이 양도 차익이 발생이 됐을 경우에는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과감하게 적용하는 내용에서 많이 받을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양도소득세 <clears throat> 지금 주택이 여러 채 있으면은요, 최대 30%까지 공제가 안 되지 않습니까? 몇 년 이상 보유했을 때, 10년 이상. 10년 이상 보유했을 때는 다 주택자의 경우에는 최대 장기 보유 30%밖에 공제가 안 됩니다. 그런데 지금 임대주택을 등록을 하게 되면 30%에다가 플러스 50%니까 20%에서 70%니까 40%까지 혜택을 볼 수 있는 장기 보유 특별 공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죠. 혜택을 많이 본다는 겁니다. 만약에 양도 차익이 3억이 발생이 됐다. 그럼 최대 70%지 않습니까? 양도 차익이 3억이 발생이 되면 최대 70%니까 2억 1천만 원을 공제, 장기 보유 특급 공제 받으시고, 9억, 9억에서 기본 공제 250만 원을 차감하면, 그래서 이제 과세 표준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혜택이 참 좋은 겁니다. 이런 부분은. 그런 혜택이 이제 개정된 법률을 보면 거의 해당이 안 된다는 거예요. 수도권에서 6억 미만의 주택, 글쎄요. 거의 강남권은 다 해당 사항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내용은요, 등록 임대주택 양도소득세 요건에 대해서 강화가 됐다는 걸 말씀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종합소득세 세율 인상분에 대해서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모텔 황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